자, 오늘 보실 말씀은요, 다니엘서 10장입니다. 다니엘서 10장 1절부터 갑니다. 구약성경 1250쪽. 자, 다니엘서 10장 1절부터 갑니다. 바사왕 고레스 시작. 바사왕 고레스 제3년에 한 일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나타났는데
그의 참전이 곧 큰 전쟁에
관한 것이라. 다니엘이 그 일을 분명히 알았고 그 환상을 깨달으니라. 자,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어떤 분은 여기에 대해서 이 벨드사살이라는 이름을 언급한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다시 말해서 아직도 다니엘은 여전히 남의 땅에 끌려온 사람으로서 살고 있었다는 걸 상기시키는 표현이라는 거예요. 다니엘은 분명히 출세한 사람이었습니다. 성공한 사람이죠. 누가 보더라도. 하지만 자기 정체성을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가 누구냐? 지금 이곳에서 벨드사살이라는 이름으로 굉장히 성공적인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지만 엄연히 나는 다니엘이고 내 고향은 저 먼 유다에 있는 거예요. 남들은 다 나를 벨드사살이라고 불러요. 하지만 내 속의 중심에는 나는 다니엘이야. 이걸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사실은 자꾸 하늘을 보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본향도 거기 있거든요. 거기. 아무리 이 땅에서 좋은 걸 누려도 그 사람 마음에 진정한 위로, 진정한 평안 그런 게 없어요. 뭔가가 비었어요. 왜 그러냐? 우리 고향 자체가 저 하늘이기 때문에 이 땅에 있는 걸로는 다 만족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우리의 본향인 하늘을 떠올리면서 그때 만족과 위로와 평안을 얻는 사람들이죠. 이게 사실 믿음이 없는 분들은 모릅니다. 저 하늘에 대한 소망 가지지 않은 분들은 그 모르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은 다 알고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가고 싶은 거예요. 하늘을 생각할 때마다 거기에 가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진짜 믿음을 갖게 되면. 자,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해야 하늘을 바라보게 되는 걸까요? 다른 게 아니라 기도죠, 기도. 나를 반기시는 분, 나를 사랑해 주시는 분, 그렇게 날 보기 원하신 우리 하나님, 거기 계시니까 내가 거기를 향해서 기도를 하면서 거기서 그냥 많은 위로와 평안을 얻게 되는 겁니다. 비유를 하자면 이거는 이런 것 같아요. 내가 이 아래쪽에 살고 있는 내가 거기에 전화 거는 것 같은 거예요.
거기 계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향해서 내가 전화 거는 거랑 비슷한 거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이 너무 달아요. 나한테 너무 좋아요. 내가 우리 아버지 음성 듣는 거거든요. 내가 몸으로 거기 가진 못했어요. 하지만 그 시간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 아버지 음성이라도 듣고 오니까 내가 참 그 시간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기도 시간이라는 것이 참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는 것이고, 내가 그 안에서 허전하게 느꼈던 그 모든 것들을 없애주는 시간이 되는 거예요. 그때 진짜 위로와 평안을 얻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자, 우리 모두가 그렇게 기도를 통해서 위로와 만족을 누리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또 한 가지 보고 싶은 것은 다니엘이 큰 전쟁에 관한 내용을 알게 됐다는 겁니다. 그 일이 참되니 큰 전쟁에 관한 것이라. 그 환상을 깨달으니라. 자, 어느 날 다니엘에게 먼 미래에 대한 환상이 보였는데 이 땅에 큰 전쟁이 있을 거라는 그 환상이 보인 거예요. 우리에게도 종종 아주 신비한 일이 일어나는데 먼 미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종종 사인을 주실 때가 있는 거예요. 요셉의 경우도 보면은 어릴 때 무슨 계획, 무슨 꿈 이런 거 가지지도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장차 모든 형들이 자기 앞에 와서 절하게 될 것을 꿈으로 그냥 보여주셨어요. 얘가 무슨 그런 계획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 걸 상상해 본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냥 먼 미래의 일을 보여주셨거든요. 근데 그와 같은 일이 지금 다니엘에게도 일어났던 것이고, 또 우리도 살다 보면은 자주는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영감을 주신다든지 아니면 꿈을 통해서 보여주신다든지 그런 일이 있기는 이제 한 거예요. 우리는 사람의 인생이 사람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알게 됐냐? 첫째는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됐고, 둘째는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면서 알게 된 거예요. 아, 내가 이러저런 일을 많이 겪었고 내가 나름대로 계획하고 노력해서 이런 일이 이루어진 것 같았지만, 아, 이거 사실은 하나님께서 하신 거구나. 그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절대 주권자시고 사람의 미래를 결정하시는 하나님 앞에 항상 기도하고 엎드리길 원하는 거죠. 왜냐? 아니, 하나님은 우리의 미래를 다 아시잖아요. 그리고 우리의 미래를 결정하시는 분이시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얼마나 더 간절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해야 되겠어요.
모든 미래를 다 아시고 나의 미래를 결정하실 수 있는 권한이 그분께 있는데 내가 기도를 안 할 도리가 있겠냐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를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자, 우리 다니엘서로 돌아가서 다니엘서 10장 2절과 3절입니다. 그때 시작. 그때 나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을 슬퍼하며 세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며.
네, 뭔가 이렇게 슬픈 소식을 알게 됐을 때 그는 뭔가를 작정했습니다. 그것은 내가 이 슬프고 참담한 소식을 알게 됐는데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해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응답을 받을 때까지는 내가 이 참담한 소식에 대해서 뭔가 나한테 응답을 주시기 전까지는 내가 고기도 포도주도 먹지 말고 내가 좋은 떡도 안 먹어야 되겠다. 그리고 나를 꾸미는 일도 하지 않아야 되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어버린 거예요. 때로는 기도에 이런 결심과 작정도 필요한 겁니다. 아시다시피 기도에는 종류가 있죠. 천천히 산책하듯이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는 것이 교제 자체가 중심인 기도도 있지만 때로는 이렇게 자기를 고통스럽게 하면서까지 진짜 치열하게 각오하고 결심하고 작정하고 끝까지 해내야 되는 종류의 기도가 있습니다. 기도는 어려움을 감수하고 아주 고통을 감수하는 것일수록 사실상 힘이 있는 거예요. 저도 이 과거를 돌이켜보니까 어려움을 감수하고 고통을 감수하고 육신을 쳐서 그냥 복종시켜가면서 했던 그 기도. 그 기도야말로 진짜 힘 있는 기도더라고요. 왜냐하면 그걸 통해서 돌파가 일어나니까. 그런 기도를 통해서만 돌파가 일어나는 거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주시는 과제들이 있습니다. 넘어가야 될 고비고비가 있죠. 때로는 그 고비가 별로 높진 않아가지고 그냥 조금만 기도하고도 넘어가요. 그런데 때로는 그 고비 자체가 너무 높고 험하기 때문에 이거는 내가 생명을 거는 기도를 하지 않으면은 이건 못 넘어가겠구나 싶은 그런 고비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바로 그때 내가 생명을 걸지 않으면 못 넘어가겠구나 싶은 그 기도를 드릴 때 사람의 신앙이, 기도의 실력이 완전히 한 차원 그냥 점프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때 점프를 하게 되는 거더라고요.
아마도 다니엘도 자기가 보고 깨닫게 된 이 환상을 생각할 때 이건 내가 그냥 지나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아니라면 왜 이렇게까지 거의 금식에 준하는 이런 수준의 작정을 하면서까지 기도를 하려고 했겠어요. 우리 육신은 늘 편한 걸 원합니다. 당연하죠. 서 있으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또 자고 싶은 게 사람이니까. 하지만 다니엘은 이렇게 애써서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이런 것을 마다하진 않았어요. 기도해야 되는 상황입니까? 먹는 걸 포기하고라도 나는 기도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딱 먹는 거예요. 저는 특히 이렇게 대단한 성공을 이룬 사람으로서 이렇게까지 치열한 영적인 수고를 감내한다는 게 대단하다 싶었어요. 육신적으로 보면은 뭐 아쉬울 거 있어요. 다니엘은 왕 말고는 신경 쓸 사람도 없는 사람이에요. 심지어 왕들이 다 갈려나가도 자기는 거기 있는 사람이에요. 그 위상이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내용 그 앞에서는 그냥 겸손해지는 거예요. 기도해야 되는 상황이다 생각, 얼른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3주 동안이나 3주 걸릴지도 몰랐죠. 3주가 될지 4주가 될지도 몰라요. 기약도 없어요. 그런데 나는 그렇게 기도해야 된다고 생각했고 그렇게 결심하고 그 일을 해나갔던 사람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참 너무 모범적인 거예요. 그 다니엘의 그 모범적인 자세, 모범적인 마음가짐이 저와 여러분 모두의 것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4절부터 7절까지 갑니다. 첫째 달 시작. 첫째 달 24일에 내가 힛데겔이라는 큰 강가에 있었는데 그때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즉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었고
허리에는 우바스 순금띠를 띠었더라. 또 그의 몸은 황옥 같고 그의 얼굴은 번갯빛 같고 그의 눈은 횃불 같고 그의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그의 말소리는 무리의 소리와 같더라. 이 환상을 나 다니엘이 홀로 보았고 나와 함께한 사람들은 이 환상을 보지 못하여서도 그들이 크게 떨며 죽었느니라.
도망하여
자, 그렇게 기도하던 다니엘이 힛데겔이라고 하는 큰 강가에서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게 대단한 게 <laughs> 다니엘만 그것을 눈으로 봤고 딴 사람들은 못 봤지만은 보지 못한 사람들도 아, 이거 지금 여기 뭔가 왔구나, 이런 걸 눈치채고 떨면서 도망가 숨었다는 거예요. 그 뭐 우스갯소리로 요새 뭐 그분이 오신다, 그분이 오신다 뭐 그런 말도 하던데, 뭐가 온 거예요. 그걸 알게 된 거예요.
7절에 나와 함께한 사람들이 보지는 못하여서도 크게 떨며 도망하여 숨었느니라. 영적인 세계는 없는 게 아닙니다. 사람의 두뇌 속에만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마치 몽롱한 환각을 경험하듯이 어떤 한 사람의 두뇌 속에서만 작동하는 것이라고 하면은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야 돼요. 딴 사람들이 왜 도망가요? 한 사람 두뇌 속에서만 일어난 게 아니에요. 진짜 어떤 영적 존재가 그 자리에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그걸 알고 두려워서 숨을 정도로 강렬한 뭔가가 거기 나타났던 거죠. 우리는 분명히 영의 세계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고, 거기 우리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은 보내시는 천사가 나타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악령들이 나타나기도 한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아무튼 다니엘이 이런 환상을 보게 되는데 어느 시점에 주어진 거예요? 기도하던 때. 3주간이나 진짜 진액이 빠지도록 기도하던 그때 이런 일이 나타난 겁니다. 여러분, 인간의 행동 중에 하늘의 문을 열 수 있는 유일한 행동이 기도입니다. 인간이 하늘의 문을 열려고 그러면은 딱 한 가지 행동 외에는 그걸 열 방법이 없어요. 기도밖에 없는 거예요. 기도가 있는 그곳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시고 기도가 있는 그곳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들이 나타나는 거죠. 그리고 거기 나타났던 천사가 모습이 대단합니다. 6절에 몸은 황옥 같고 얼굴은 번갯빛 같고 눈은 횃불 같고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목소리도 거대한 무리의 함성소리처럼 들리는 그런 존재였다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다른 세계의 존재입니다. 다른 세계의 존재. 우리가 흔히 보는 그런 피조계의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세계의 존재가 아니라 완전히 차원이 다른 영광과 능력이 뿜어져 나오는 그 존재가 거기 나타난 거예요. 자, 이런 존재가 나타나게 만드는 거, 이런 존재가 내 앞에 나타나게 하는 거, 그게 뭐냐? 바로 우리의 기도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도 작정하고 간절하게 드리는 그 기도. 우리가 어떤 일에 대해서도 그렇게 작정하고 기도를 드릴 때 이와 같은 일이 우리에게도 나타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8절로 돌아갑니다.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나만 홀로 있어서
이 큰 환상을 볼 때에 내 몸에 힘이 빠졌고
나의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나의 힘이 다 없어졌으나.
썩은 듯하였고
아주 강렬한 영적 체험을 할 때 종종 생겨나는 증상인데 온몸에서 힘이 다 이제 빠져버리는 거죠. 그리고 나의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썩은 듯했다라고 했는데 이게 뭐냐면 너무 대조가 됐기 때문이죠.
그냥 볼 땐 내가 괜찮은 얼굴, 괜찮은 몸이었어요. 이만하면 나쁘지 않다 생각했어요. 그런데 영광의 광채가 뿜어져 나오는 그 존재 앞에 딱 서니까 어떻게 느껴져요? 이게 다 썩은 것처럼 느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의 삶에 대해서 지나치게 집착을 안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장차 하늘에 가서 누리게 될 것이 이 세상의 것들이 마치 썩은 것처럼 보일 정도로 굉장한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내세를 준비하는 일을 열심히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결국 내가 진짜 가서 누려야 되는 것은 저 하늘이니까 말이죠. 자, 우리 성경 한 구절 찾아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1절에서 54절입니다. 신약성경 284쪽. 고린도전서 15장 51절에서 54절. 자, 신약성경 284쪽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1절에서 54절. 보라, 시작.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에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장차 우리가 경험하게 될 사건을 사도 바울이 예언한 거예요. 마지막 나팔에 우리가 순식간에 변화되는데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것이다. 그때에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얼마나 영광스러운 장면이에요. 이 땅에서의 삶이 참 수고롭고 피곤한 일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땅에서 내가 주님을 위해서 수고하고 주님을 위해서 애쓴 만큼, 희생한 만큼 그곳에서 더 큰 영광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말씀했잖아요. 내가 이 세상에 있는 거 나 다 배설물로 여긴다고. 그거 나한테는 배설물이나 다름없다고. 그래서 진짜 다 버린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바라고 원했던 걸 사도 바울 다 버린 거예요. 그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인지를 봤기 때문에.
이 땅에서 주님을 위해서 수고하고 복음을 위해 수고하고 교회를 위해 수고하고 주님 기쁘시게 하는 일에 애를 쓴다는 거 얼마나 큰 약속이 있는지 몰라요. 장차 우리를 위해서도 우리의 수고와 희생과 양보에 걸맞는 그 영광스러운 축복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고 찬양 같이 합니다. 주께 가오니, 주께 가오니 날 새롭게 하시고 주의 은혜를 부어주소서. 내 안에 발견한 나의 연약함 모두 벗어지리라. 주의 사랑으로 주 사랑 나를 붙드시고 주 곁에 날 이끄소서. 독수리 날개 쳐 올라가듯 나 주님과 함께 일어나 걸으리 주의 사랑 안에. 나의 눈 열어, 나의 눈 열어 주를 보게 하시고 주의 사랑을 알게 하소서. 매일 나의 삶에 주 뜻 이루어지도록 도록 새롭게 하소서. 주의 사랑으로 주 사랑 나를 붙드시고 주 곁에 날 이끄소서. 독수리 날개 쳐 올라가듯 나 주님과 함께 일어나 걸으리 주의 사랑 안에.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처음부터 다시 갑니다. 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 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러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